한-베트남, 조선·항공 AI 등 첨단 분야 협력 강화, 경제 동반자 관계 심화. 우리나라와 베트남이 경제 협력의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 또럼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의 국빈 방한을 계기로 첨단 산업과 에너지 등 다양한 분야에서 쉰두 건의 양해각서가 체결됐습니다. 서울 롯데호텔에서 열린 한-베트남 비즈니스 포럼, 김민석 국무총리와 이호현 산업통상자원부 차관 등 양국 주요 인사와 기업인 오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새 정부 출범 이후 첫 국빈 방한에 맞춰 열린 이번 포럼은 양국 경제 관계를 한 단계 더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조선, 항공 같은 전통 산업부터 인공지능과 금융, 항만 물류 같은 첨단 미래 산업까지 폭넓은 분야에서 총 쉰두 건의 양해각서 엠오유가 체결됐다는 겁니다. 이는 양국 산업 구조의 혁신을 이끌어낼 잠재력을 담고 있습니다. 가장 많은 스물여덟 건의 엠오유가 체결된 산업협력 분야는 투자, 인력 양성, 산학협력을 포괄하며 양국 산업의 상생 발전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에너지 분야에서도 중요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청정에너지와 전력망 안정화를 위한 열한 건의 엠오유를 통해 베트남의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망 구축에 우리 기술력이 기여할 수 있는 기반이 마련됐습니다. 또한 고속철도 관련 세 건의 엠오유는 우리 기업이 베트남의 대규모 국책 교통 프로젝트에 참여할 수 있는 중요한 교두보를 확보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식품, 관광 등 다양한 분야에서 열 건의 엠오유가 추가로 체결되며 경제를 넘어선 문화, 사회적 교류 역시 더욱 활발해질 전망입니다. 정부는 이번 엠오유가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협력은 한-베트남 양국이 첨단 기술과 미래 산업을 함께 개척하는 전략적 동반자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이는 아세안 지역에서 한국의 입지를 더욱 강화하고 글로벌 공급망 재편 속에서 안정적인 경제 성장의 발판을 마련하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입니다.